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본좌입니다. 짜잔. <laughs> 오늘 또 튜닝을 하나 하려고 차를 차를 어 제가 일단 뭐 앞에도 그렇고 옆에 리어 등 카본 파츠로 많이 튜닝을 해놨습니다. 뭐 사실 엠포랑 엠쓰리 타시는 분들 카본 또 환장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카본으로 튜닝을 했는데 오늘도 이제 카본 튜닝을 하나 하려고 차를 튜닝하기로 했습니다. 어, 일단 외관 한번 쭉 둘러보면 요런데 이제 카본은 제가 중국산으로 다 구매해가지고 장착을 했는데 요 사이드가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사이드에 하나 더 보강을 하기 위해서 오늘 차를 입고했습니다. 네. 사이드 같은 경우에 보통 사이드 미러랑 그리고 여기 펜더 air bleed랑 그 다음에 사이드 스커트, 보통 여기 세 군데를 카본으로 또 많이 주시기도 주시는데 맞나 모르겠네. 여기, 여기에 하는 걸 본 적 있어요 혹시? 바로 여기가 국내에는 출시가 안 되는데 m4 지티에스 dtm 에디션이라고 여기에 이제 카본 이제 파츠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근데 그 파츠가 무려 순정이 이백사십만 원, 네, 이백오십만 원 돈이 넘는데 진짜 여기 조금 조그맣게 요만큼 들어가는데 그게 이백오십만 원이 넘어요. 그래가지고 카본 필름으로 한번 디자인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오늘 작업은 여기에 이제 카본으로 dtm 에디션 따라하기. 카본. 제가 이걸 이제 카본이 또 이게 국내에 출시되고 있는 카본 필름들도 많습니다. 많은데 어, 하나 보여드리면 이거, 이런 거, 이런 것도 이제 카본 필름이긴 한데 이게 또 이건 중국산이에요. 중국산이라서 외부에 하게 되면 나중에 필름이 물을 먹어가지고 얼룩이 얼룩덜룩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제가 이게 중국산 필름 안전 저가는 다 배제를 하고 실사로 카본 패턴을 출력을 했습니다. 근데 프린트하는 회사가 쓰리엠 브랜드가 또 쓰리엠도 라텍스랑 다양하게 많은데 그 중에서 컨트롤 라텍 가장 좋은 필름으로 실사를 출력해 가지고 요걸로 이제 사이드에 데칼을 시공을 하려고 합니다. 작업은 간단해요. 제가 이미 디자인을 해온 데칼을 여기를 세척을 하고 라인을 맞춰서 붙이면 돼요. 간단하죠. 클리너로 한번 닦아가지고 평소에 차를 좀 깨끗하게 타는 편이라서 뭐 많이 더럽진 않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스킹으로 가이드라인을 잡아주는데요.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해가지고 여기 지금 엣지가 있거든요. 엣지에서 라인을 약간 띄워가지고 시공을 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요거 하나. 아, 이게 비교적 진짜 별거 아닌데 이게 한쪽에 백이십만 원. 원래 카본 파츠로 하게 되면 이게 한 개에 백이십만 원. 근데 스티커로 필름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왜? 돈이 없으니까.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아, 요 라인에 올릴 거예요. 요 라인에. 더 더. 약간 위에 위에. 자, 백이십만 원. <laughs> 어? 잠깐만. 약간 섞인 용이라고 보면 되지.
어.
아니 근데 근데 m4 지티에스는 그렇고 포르쉐 지티에스는 또 다르지.
아, 그래요?
작업 시간은 제가 봤을 때 십 분 남짓, 네, 십 분 남짓 정도 걸렸는데 만드는 게 어려웠어요. 이 제품을 정품을 사가지고 스캔을 떠가지고 제작을 하기에는 금액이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렵게 이렇게 저렇게 뭐 어떻게 알아내고 좀 더 연구하고 해가지고 사실 이 스티커 진짜 별거 아니지만 이걸 제작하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렸습니다. 생각보다 퀄리티는 이게 필름이라서 카본과 같은 리얼 느낌을 좀 내기엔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가격 대비 제가 봤을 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뭐 필름이다 보니까 타다가 훼손되거나 하면 나중에 또 언제든지 바꿔서 필름을 부착할 수도 있기도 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이쁜 제품을 제가 또 이렇게 많이 많이 준비해 놨습니다. 근데 이게 또 단가가 좀 비싸긴 비싸요. 비싸가지고 어, 하실지 모르겠는데 뭐 하실 분 연락 주시면 제가 또 깔끔하게 붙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